지금이 11시 49분, 오전 일요일 6월 1일, 2025년 2025 June 1st Sunday, now 11:49 a.m. This is my tent, what I brought from Washington DC, my tent. This is bag, what Arakape gave me. A long triangle shape. This is my square shape nail. 지금 F4 비자 문제가 해결이 안 돼갖고, F4 비자 문제가 해결이 안 돼갖고서 지금 도로 한국에서 나가야 되는데, 지금 이번 저기 서울로 이번 그 6월 달에 내가 한국을 나가야 되거든. 안 나가면 불법 체류가 돼가지고 90일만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데, 비행기표를 어떻게 좀 구하기가 힘드네. 돈이 없으니까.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F4 비자 고소증 될 줄 알고 왔는데 느닷없이 지금 시민권 얘기가 나와갖고, 시민권은 뉴욕 경찰이 훔쳐갔거든. 옛날에 경찰이 훔쳐가니까 뭐 분실 신고해 봤자더라고. 내가 신고를 안 했지. 경찰이 훔쳐가니까. 근데 좌우지간 지금 사정이 좀 다급하게 돼갖고 6월 초에 비행기표를 끊어야, 6월 초에 비행기표를 끊어야 내가 지금 6월 말에 비행기를 탈 수 있잖아. 버스 타고 가는 게 아니니까 미리 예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어갖고 6월 4일 날 한 번 더 이제 그 홈리스 신문하고 같이 가서 try 한번 해보기로, 한번 설득시켜 갖고서 비자를 받을 수 있게끔, 그거 불법 체류가 안 되게끔, 그거 되면은 좋지. 지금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. 뭐 방송국이나 뭐 신문사에서도 일자리가 되면은 일자리가 있을 것 같은데, 지금 전혀 지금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태네. 돈도 없고, F4 비자도 안 나오고, 그게 문제네. 거소증도 안 되고. 내가 오늘 그 순복음 여의도교회 가서 예배를 봤거든. 오늘 성찬식하고, 그 옆에 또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glamour long leg lady가 딱 앉아갖고 기분이 좋았지. 아가씨인지 아줌마인지 모르지만 혼자 와서 그런 아가씨들하고 딱 데이트하면 좋잖아. 키도 나보다 큰데. 지금 문제가 이제 빨리 그 불법 체류자 신분을 면하는 거, 그게 지금 제일 큰 문제고, 지금 한번 그 가서 그 네이버닷컴에 보니까는 시민권 없이 F4 비자를 받은 케이스가 있어갖고, 그래서 이제 한번 try 해보려고. 안 될 거라고 이제 안 돼 되기가 가능성은 희박하지만은 한번 try 해보고, 뭐 운이 좋아서 되면 이제 뭐 문제는 없어지는 거지만은 일단은 안 되는 걸로 가정을 해서 일단 비행기표를 갖다가 지금 표값을 구해야 되거든. 6월 달에는 나가는 걸로. 그리고 하여튼 그 홈리스 신문에서는 아주 굉장히 그 집요하게 support를 해주니까 홈리스 신문하고 얘기하면 좀 심적으로는 많은 위로가 돼. 아주 경이라는 아가씨가 아주 집요하게 하더라고. 자기 문제 같이. 그리고 벌써 이 말을 하면은 말하면 굉장히 잘 알아듣고 분위기 파악을 굉장히 빨리 하더라고. 그래서 한 번 더 가보자고, try 해보자고. 그래서 내가 이제 한번 좋다고 한번 가보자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. 상훈이는 내가 오늘 그 저기 뭐야 용산구 담당 그 김중배 그 목사, 그 사람하고 얘기를 했어요. 얘기해갖고 내 트위터닷컴 이거 주고 twitter.com/goldcross00777 777 777, 그리고 이제 twitter.com/양진00777, 양진 00777을 거의 많이 쓰지. cell phone을 하니까 <clears throat> 거의 매일. twitter.com/양진00777 그거는 account로 오픈을 해야 돼. 안 하면은 볼 수가 없어요. 오픈해 갖고 봐야 되거든. 그래서 거기에다가 내가 좀 내 입장을 올려놔갖고 좀 봐달라고. 근데 알고 계시다고 6월달에 무조건 나가면 되는 거 아니냐고. 그러니까 조금 심적으로는 좀 위로가 되더라고. 불법 체류를 할 수 없으니까. 그래서 상훈이가 그 6월 달에 온다 그러대. 선교대회는 7월 달인데 6월 달에 오니까 얼굴은 볼 수 있을 것 같더라고. 얼굴은. 하여튼 그 뉴욕이나 그 친척들한테 연락해서 한번 여기 명자고모나 한번 명자고모나 그 누구 좀 아는 사람 있으면 좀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는데. 하여튼 내가 다급하게 돼서 지금 여기저기 연락하니까 뭐 다 가능성은 없지 뭐. 가능성은 없고 갑자기 다급하고 전혀 생각지도 못한 문제라 갖고 그래서 하여튼 알아봐 줬으면 좋겠고. 뉴시스 저거 국민의힘당 당사 앞에 있던 뉴시스. 아니 저기 국회의사당 앞에 뭐 아무도 신경 안 쓰니까 방송사들도 뭐 21년 동안 지켜보면서 아무것도 하니까 이제 수준이 몰래카메라 수준이더라고. 그러니까 나의 상황을 지금 계속 악화시키는 거야. 어? 나의 상황을 계속 악화시켜 나가는 거야. 아이고 답답해.
지켜보고 있으면서 아무것도 안 하네. 방조 혐의로 21년째인데 왜 방송을 안 하고, 방송을 안 하니까 법적으로 도움을 안 주잖아. 어? 공무 위반을 갖다가 지금 모른 척 해주고 방조 혐의로 지금 저지르고 있잖아. 방송사들이 지켜보고 있으면서 세월호 사건 7시간, 박근혜 대통령, 그리고 뭐 소방대 20분, 유치원 참사, 그런 거는 뭐 방조 혐의로 고발하면서 말이야. 내 입장은 지금 21년째 모른 척하네. 너무 노골적이라서. 하여튼 순복음교회나 진상훈 목사, 상훈을 통해서 한번 좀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어요. 기영이가 좀 도움을 준다고 했어. 역시 기영이 하나님의 자라고. 이기영 목사, 우리 김선영 목사가. 그래갖고 6월 4일 날 만약에 안 되면은 지금 뭐 비행기표 바로 예약해서 다음 주 6월 4일 날 수요일이니까 6월 4일이 목요일 날 금요일 날 그냥 바로 비행기표 예약해갖고 내가 나가버리는 거야. 그때 예약을 한 3주 전에 3주 전이나 예약이 되거든. 예약이 뭐 바로 버스 타는 게 아니니까 한 3주 전에 예약해갖고 나갈 수 있어. 그래서 이제 미국 가서 이제 다시 또 노숙자 생활 해야지. 야인 생활 들어가는 거지. 만약에 순복음 제일교회, 버지니아는 순복음 제일교회 통해서 좀 도움을 준다 그러면은 좀 안전하게 있을 수가 있고, 도움을 주면은 시민권 재발급 해갖고 내가 시민권 재발급 해갖고서 내가 차라리 미국에서 그냥 영사관 통해서 F4 비자를 받을 수가 있지. 어? 지금 또 문제가 또 터진 게 내 운전면허증이 없어졌어. 희중이가 UPS로 보냈다는 게 지금 안 왔대. 이기영 목사 광진구 동원교회로 보내놔는데 안 왔대. 생각지도 않은 문제가 다 그만 터져. 만약에 가능하다면은 cash를 좀 많이 해갖고 donation을 좀 많이 해갖고 하면 좋지. 한 2만 불 정도? 2만 불이면 남아요. 남는데 뭔 일이 터져. 운전면허증이 아니 UPS로 보낸 게 왜 안 와? 그러니까 누가 일부러 막 풀어버리는 거야. 안전빵은 미국 가서 그 버지니아 순복음교회, 순복음제일교회 거기서 방 하나 렌트하는 거 도와주고 변호사 통해 갖고서 시민권 재발급 신청하고 그래야 확실하니까. 그 운전면허증도 또 지금 또 다시 재발급을 다시 분실신고를 다시 골치 아프고 후다다닥 해갖고 하면은 잘하면은 이번 겨울에 내가 한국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도 있을 것 같거든. 한번 도움을 좀 줬으면 좋겠네. 아니면은 되는 대로.
이거 내가 지금 오늘 순복음교회, 순복음여의도교회 갔다 와서 지금 내 텐트에 왔다가 안 들어가고, 저기 뭐야, 뭐 또 도서관에서 업로드 해봐야지. 도서관에서 또, 어? 이 버그가 무진장 들어와. 아, 미국이나 한국이나 참 굉장히 힘들게 만드는. 이제 도서관 이제 가야 되겠다, 이제.